아주 오랜만에 스타레일로 돌아온 흐구구구다. 이번에는 무려 스페이스 라이덴 쇼군님이 나오는 버전이잖아. 요건 그냥 넘어가기 힘들지. 게다가 안 그래도 모든 캐릭터들을 명함선에서 가볍게 즐기고 있는 와중인데 대다수 서민 유저들을 위한 참고자료가 딱히 없어 보이더라고. 자, 그래서 오늘 흐구구구가 아케론 명함 노전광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가져와 봤다. 아케론 스타레일 일 주년을 맞아 초회 초기화에 여러가지 뿌리겠다. 아예 작정하고 확실하게 뽑아먹겠다고 온갖 편애를 다 받고 등장. 외형부터 스킬까지 모조리 이쁘고 멋진 간지 좔좔이라 무조건 팔리게끔 만들어 놓긴 했는데 그래도 그만큼 성능도 중요하단 말씀. 존내 이쁘고 불끈불끈해지는 캐릭터라도 뭔가 뭔가 뭔가면 딱히 안 팔리잖아. 뭐 나중에야 몰라도 지금 당장은 큰 반응이 있어야 하는 법이지. 그리고 명심해야 하는 또 한 가지. 절대 다수 유저들이 오성 한정 캐릭터를 명함선에서만 즐기고 있다는 거. 좋다 좋다 하는데 무슨 일도를 했네 이도를 했네 이러면 그다지 참고가 안 돼. 전용 광추도 마찬가지지. 스타레일 쪽 전용 장비는 원신보다는 싼 편이긴 한데 굳이 뽑을 생각이 안 들어. 원신처럼 구입한 무기가 필드에서 노출되는 것도 아니고 말이지. 그러다 보니 스타레일은 광추 성능을 미친놈같이 설정을 해놓고 팔아먹고 있지. 같은 명함이라도 전용 광추가 있냐 없냐 차이가 아주 상당한 성능 격차를 만드는 편이요. 이번에 아케론은 그것의 정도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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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하다 라는 게 현재 정설로 여겨지고 있는 편이지. 따라서 온갖 정보들이 모두 명함의 전용 광추를 들고 있다는 것이 전제가 되어 있는데 명함만 가지고 있어도 괜찮을런지 고민하는 친구들도 많을 거 아니요. 자, 그럼 일단 어째서 그렇게 전광 의존도가 심한지 아케론의 스킬을 대략적으로나마 살펴보고 가자고. 이런 된장. 뭐라고 또 온갖 주운내 길게 써놓은 스킬 설명. 이걸 뭐 하나하나 분석하고 있을 필요는 없고 대충 그냥 아케론의 주력 딜링기인 필살기가 상대에게 디버프를 묻힐수록 빠르게 활성화된다는 것만 기억하면 된다. 얘는 게이지를 채우는 방식이 아니고 디버프를 묻혀서 필살기를 활성화하는 것이요. 근데 슈바 전용 광추에 필살기 스택을 수월하게 채워주는 기능을 넣어놨단 말이지. 딜량 증가도 빡센 편인데 이러한 핵심 기능이 달려있다 보니 대체 광추들과의 차이가 너무 크게 벌어진다. 대체 광추로는 오성에서 카프카 광추, 은랑 광추, 사성에서 땀방울과 밤인사인데 다른 한정 캐릭터들 전용 광추를 쥐어줄 일은 거의 없을 테고 웬만해선 땀방울 밤인사를 주게 될 것이다. 필살기를 좀 더 빠르게 채우고 싶으면 땀방울을, 딜을 좀 더 강력하게 가져가고 싶으면 밤인사를. 근데 말이야, 아케론은 지금 거의 페라와 단짝이라고 봐도 되는 정도로 둘이 고정조합이란 말이지. 그래서 페라에게 땀방울을 줬을 경우 아케론도 땀방울을 끼면 이게 중첩이 안 되다 보니 필살기 스택 채우는 거에 도움이 안 돼. 그래서 결국 현 기준 밤인사가 거의 정배인 셈이지.
근데 말이야, 솔직히 땀방울이든 밤인사든 사성광추고 나발이고 입수 접근성이 상당히 구리다는 말씀이야. 리얼 차라리 그냥 전용 광추 지르면 깔끔하다고 생각되는 정도. 그래도 뭐 일재련 한 개 정도는 어찌저찌 가지고 있을 수야 있긴 하지. 그런데 망할 대체 광추를 쓸 경우 공허 쪽뿐만이 아니라 생존 담당인 보존 쪽에서도 우주시장 동양 광추를 착용하는 것과 아닌 것의 차이가 상당히 벌어진다는 말씀이야. 전용 광추가 있을 경우에도 훨씬 빨리 차게 만들어주는데 대체 광추를 쓰는데도 이런 거 안 챙겨놓으면 안 그래도 좀 뭐시기한 플레이 경험이 더 구려진다는 거지. 자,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 하나 나왔는데 아케론 명함 대체 광추의 파워 사실 그다지 약한 편은 아니요. 문제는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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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불편함이 느껴지는 부분이지. 이러한 경험 자체는 전용 광추를 가지고 있는 유저들이라도 겪을 수가 있지. 뭐 어쨌든 디버프 깎아서 필살기로 딜 넣는 캐릭터다 보니까 다른 완성된 조합들에 비하여 유쾌하지 않은 조작감을 가지고 있는 편이긴 하지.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은 아케론의 현 조합이 미완성이라는 것이다. 이게 파츠가 말이지. 뭐 여러가지 언급되고 있긴 하지만 은랑 페라 부현이 가장 중심에 있는데 딱히 얘네들이 아케론과 상당한 궁합을 가지고 있다는 느낌이 크지는 않어. 뭐랄까, 카프카 예전에 블랙스완 쓰기 전에 삼포 갔다가 쓰는 느낌이요. 그러니까 현 기준 여러가지로 지적되는 것들 모두가 나중에 나올 다른 한정 캐릭터 하나로 모조리 해결될 수도 있다는 거지. 스바클 받은 음악처럼 여기서 더 떡상할 수도 있는 캐릭터다. 아케론의 조합은 지금으로선 공허들의 생존 하나가 정배인데 그렇다 보니 딱 은랑 페라 부현으로 맞춰진 거요. 물론 블랙스완 카프카 완매의 지속딜 조합에서 완매 대신에 들어가서 같이 쓸 수는 있는데 이건 걍 완매를 두 번째 파티에 넣을 수 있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다. 근데 뭐 지속딜 조합이 워낙 완성되어 있는 정상급 조합이다 보니 굳이 거기에 껴넣거나 아니면 블랙스완을 빼와서 조합하거나 하는 메리트는 지딜 파티가 이미 꾸려진 상황이라면 딱히 크지 않은 것 같다. 공허 하나에 화합을 껴서 조합할 수도 있겠으나 우리 같은 노전광들은 필살기가 겁나 안 돌게 되기 때문에 결국 페라 기본의 게네비 는랑을 껴서 써야 한단 말이지. 생존 쪽으로는 보존이 우선되는데 우리 유리몸들 지켜주는데 보존이 효과적인데다가 우주시장으로 아케론 필살기 보조도 해줄 수 있으니 안 쓸 이유 없지. 어벤츄린이 후반에 나오긴 하지만 일단 지금으로선 부현과 게파드가 추천된다. 풍요를 쓴다면 공포를 공급해주는 곽향과 디버프 기능이 있는 갤러거를 언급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갤러거가 딱 이번 픽업 배너에서부터 아케론 유비용 풍요로 쓰라고 대놓고 상당히 잘 어울리는 세트 디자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초보자들이라면 눈여겨볼 만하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조합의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명함 노전광인데도 상상 이상으로 강력한 딜을 뿜어내는 경우에는 웬만하면 거의 조합 중 돌파나 전광이 껴있을 테니 낚이지 말고 잘 체크하자. 이번에 들어가 볼 아케론 조합, 부현 은랑 페라 조합이다. 광추는 우주시 장동양. 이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다.
은낭은 공짜 광추. 디버프만 잘 주면 그만이니 세팅은 개똥으로. 페라는 뭐 땀방울이지. 디버프를 따로 줄 수 있는 사돌 옵션이 좋은 편이다. 아케론은 밤인사 일재련 한 개라도 있어서 다행이야 아주. 유물은 선구자로 맞췄는데 일단 심유약세는 살소토로 준 상태다. 제대로 파밍 안 된 상태에서는 일 순위 이즈모보다 이 순위 살소토 끼고 있는 게 낫다. 신발은 공격력이나 속도나 모두 괜찮은데 공격력 쪽이 좀 더 낫지 않으려나 생각한다. 근데 나는 일단 속신 끼고 있다. 아케론은 이 돌파가 매우 매우 강력한 편. 조합 자유도도 올라가고 필살기가 아주 빨리 돈다. 오케이, 그럼 let's go go go.
할 수 없어.
이번 와류가 저금통 소환에 죽이면 지속딜을 넣어주는 거지. 뒤지 약점 격파나 지속딜이나 아케론에게 상당히 도움이 되는 편이기 때문에 와류가 바뀐다면 라운드가 좀 밀리게 될 것으로 보인다.
아군이 우위를 점하지 못했습니다. 한 번 더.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여기서 잘 보면 방어력 감소가 두 개 겹쳐서 뜨는데 땀방울의 반각 효과가 같이 들어간 것이다. 때문에 페라가 궁을 썼다면 그 이후 공격이 무의미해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어려움 어깨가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지원 투입.
페라가 사돌파 이상이라면 스킬로 얼음 속저각을 줄 수 있어서 평타 칠 때만 주의하면 된다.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비리 보물의 어둠도 사라지리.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음향의 변화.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방아가 바뀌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군이 우세하네요.
명함 노전광 다리는 스택을 단 하나라도 낭비할 수가 없어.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지원 투입.
너의 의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날 좀 재밌게 해줘. 먼저 점쳐보지. 어려움 없게.
쪼야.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자극 좀 줘봐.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완료. 한 번 더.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자극 좀 줘봐. 먼저 점쳐보지. 하나가 되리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적을 저버리다니.
자, 다시 한번 기준은 사성 제외 올명함에 올사성 광추 기준인 거 잊지 말고 본인 상황이랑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서 참고해봐들. 아마 이에서 사 라운드 정도로 보면 될 듯하다. 전광 있으면 일에서 이 라운드는 더 줄어들지 않으려나 한다. 전용 광추 성능이 안 그래도 작살나는 공세에서 가장 작살나는 효율의 광추인 만큼 그만큼 효율 좋고 값어치 있다는 거니까 여유 있으면 장만하는 게 사실 좋긴 하지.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솔직히 노전광으로 보면 기존 딜러들에 비하여 딱히 경쟁력 있는 편이라고 확답은 못하겠다. 물론 파츠 완성도 차이가 커 보이니 이건 차후에 다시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 근데 그래봤자 본돈 삼십육 별 먹는 거는 이러나 저러나 문제가 없으니 딱히 상관없으려나. 근데 다 갖다 치우고 잡목 그냥 싹 다 터트리는 것만으로도 무조건 뽑을 가치는 충만하다. 오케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흐바바 하바바.